안녕하세요. 황소부동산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남 화순군 동복면 가수리에 있는 카페 및 전원주택 부지입니다. 동복면사무소 오 분, 화순군청 이십오 분, 광주시청 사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경계와 면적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대지입니다. 토지 면적 천이백삼십팔 제곱미터, 건축 면적 팔십이 제곱미터의 폐가 한 채가 있습니다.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. 이 차선 도로가 접해 있으며 바로 앞에 버스 승강장이 있습니다. 토지 내까지 차량 진입 가능하며 현재 잡목들로 우거져 있습니다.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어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까지 건축 가능합니다. 본 물건의 매매가는 구천오백만 원입니다. 본 물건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우측 상단 전화번호 공육이 삼팔오 팔팔공삼으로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